음, 됐다. 어, 맨 요 페이지 맨 위에다가 역시 이 책이 좋은 게 뭐냐면 시험에 나올 것들만 일단 집중적으로 어, 조금 이게 어, 모아놓은 책이라 음, 처음 개념 배울 때 나쁘 되게 괜찮아요. 처음 백 퍼센트 써놓고 그 다음에 어, 현의 길이라고 좀 써주세요. 현의 길이. 그러면 화살표하고 뭐라 쓰냐면 현의 그림으로 푼다. 현의 길이란 말이 나오면 아니면 현이라는 말이 나오면 무조건 뭘 하셔야 되냐면 현의 그림이란 걸 선생님이 알려줄 거예요. 그러면 무조건 미술 시간은 아니지만 현의 그림이란 걸 반드시 구해주면 돼. 되게 쉬워. 되게 쉬워. 먼저 현부터 보죠. 현부터. 어, 또 원이 있을 때 음, 원의 중심으로 요 원의 중심을 관통하는 이 길이를 뭐라 그래요? 이거 뭐라 그래? 지름, 지름이라고 하잖아. 어, 그 현의 일종인데 지름인데 우리가 더 잘하는 현은 이게 현이라고 이런 거. 그치? 중심을 안 지나고 어, 요런 요런 요거 현이라고 한다고. 이거 현. 됐지? 뭐 지름, 지름도 현의 일종이긴 한데 그거는 이제 중학교 때 나온 거니까. 그래서 앞으로 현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있네 있네 삼십 번 현의 길이를 구하여라 이렇게 문제가 바로 나와. 그러면 재빨리 재빨리 현의 그림을 그리면 돼요. 현의 그림을. 현의 그림은 동그라미 먼저 그리고 순서를 잘 봐. 그 다음에 요, 요 정도 위치에서 요렇게 직선 하나 긋고 원의 중심에서 요 직선까지 직각 표시한 다음에 요, 요 점이랑 요 점 아무 점을 이으면 되는데 보통 사람들이 아래점에 이으면 그래서 요 직각삼각형을 탄생시키는 게 바로 현의 그림이라는 얘기야. 이렇게. 다시 한번. 선생님, 현의 길이 한 번만 더 그려주세요. 어, 현의 그림은 동그라미를 그려. 그 다음에 요 위치에서 직선 하나 그려. 그 다음에 원의 중심에서 요 직선까지 수직선을 날려. 이걸 어려운 말로 뭐 여기를 수선의 반이라 하는데 그딴 거 집어치우고 이렇게 해갖고 요 직각삼각형까지가 현의 그림이라는 거야. 됐지? 어, 그러면 지금 우리의 목적은 요 길이, 요 길이, 요 길이 중에서 세 개 중에서 두 개는 줘. 문제를 읽어보면 세 개 중에 두 개는 줘. 아니면 구할 수 있거나. 그럼 나머지 하나는 뭘로 구하냐면 피타고라스로 구하는 거야. 그래서 삼십 번 바로 갈게. 현의 길이. 그러면 현의 길이는 어디냐면 요만큼 현의 길이를 안 하고 이 전체를 현의 길이라고 하잖아.
그러면 이 노란색으로 지금 덧씌운 게 현의 길인데, 항상 여기서 살짝만 얘기하면 여기서 이렇게 사, 여기 선을 그어갖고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면 이 삼각형은 뭔 등분이 되냐면, 뭔 등변 삼각형이 되냐면 이등변 삼각형이 돼. 그럼 이등변 삼각형의 특징은 여기서 수직선을 날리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게 돼요. 그래서 현은 요 길이를 구한 다음에 여기다가 곱하기 이 배가 바로 최종 정답이 돼요. 어, 요거 상황까지 알고 있어서 좋겠어. 먼저 얘 길이는 반지름이네요. 아, 여기 보니까 나오네. 반지름이니까 삼 센티미터. 그 다음에 아, 요 길이는 그거 아닐까? 중심과 직선까지의 거리 아닐까? 아, 중심은 저기 보니까 영 콤마 영이네. 그리고 직선은 뭐야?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이네. 아, 이거 우리가 얘기하는 그 d구나, d. 어, 문제에서 안 줘, d. 구하는 거야, 우리가. 그럼 d는 루로 하도 많이 했죠. 오늘 열 번 했겠다. 제곱 제곱 해갖고 그 다음에 영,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절대값. 루로 이분의 이. 또 유리화. 루로 이. 아, 너 루로 이구나. 이렇게. 그다음 나머지 하나는 무조건 피타고라스 쓰는 거예요. 피타고라스. 피타고라스 좀 쉽게 쓰죠. 얘를 x라 그러면 짧은 거 x제곱하고 루트 이의 제곱이 삼의 제곱이다. 이렇게. 그러면 x제곱이 이하고 구니까 x제곱은 얼마? 칠. 그래서 얘는 먼 칠, 루트 칠. 그럼 요만큼도 루트 칠. 정답은요? 이 루트 칠. 끝. 이렇게 되는 거야. 아, 그렇구나. 됐네? 그러면 삼십이 번으로 한번 본인이 이해했는지 한번 풀어보세요. 삼십이 번으로. 현의 길이 구하랬으니까 재빨리 현의 그림을 재빨리 빨리 빨리 quickly 그려주셔야 돼요.
어, 삼십이 번 한번 자기가 푼 데까지만 답 좀 맞춰보죠. 삼십이 번. 어머, 현의 길이, 현 그림 등장, 등장. 이 그림을 거의 암기하고 계셔야 돼요. 반지름 구하자. 항상 선생님 구하는 위치도 같이 구하면 돼. 여기 보면 사의 제곱이니까 사. 얘는 중심과 직선 어디 있어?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오는 영. 그러면 얘는요? 루트 요쪽 암산한 거 할게. 요거 제곱 요거 제곱이니까 오분의 얘는 오 이렇게 되네. 루트 오분의 오. 즉 얘 계산하면 루트 오 되겠죠. 됐죠? 그럼 얘를 살짝 x라 하면 x를 제곱하고 루트 오 제곱하면 오고 사 제곱하면 십육이네. 고로 x제곱은 얼마? 십일. x는 루트 십일. 너무 흥분해갖고 루트 십이라고 그러면 안 되고 루트 십일, 루트 십일. 정답은요? 이 루트 십일. 요거의 두 배, 이 루트 십일. 이렇게. 괜, 어, 차려세요. 괜찮아? 어, 요게 오늘 조금 마지막 교과였던 것 같아. 어, 그래서 현의 길이가 마지막이었고 오늘 했던 것만 총평 좀 하죠. 오늘은 원에서 가장 엑기스 부분인데 뭘 배웠냐면 한 원과 한 직선 사이의 위치관계라 그래서 위치관계 총 몇 개 있었죠? 세 개 있었어. 맞죠? 첫 번째 순서대로 얘기하면 서로 두 점에서 만나 한 점에서 만나 접한다. 만나지 않는다. 그러면 D하고 R의 대소관계를 우리 풀었는데 치킨 두 마리, 아, 두 점에서 만나고 R이 D보다 우리의 품 반지름 R이 크면 되겠구나. 한 점에서 만나 접한데 D하고 R이 같으면 되겠구나. 그 다음에 만나지 않는데 슬픈 일이 벌어지죠. 치킨 땅마리 D하고 R이 있을 때 D가 크면 되겠구나. R이 작으면 되겠구나. 마지막 배운 게 현의 길이를 구하여라. 재빨리 뭘 그려준다? 현의 그림을 그려준다. 됐나요? 그래서 피타고라스까지 몰아붙이는 거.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원의 칠십 퍼센트까지 끝나고 마지막 남은 단원이 세 가지 유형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테마가 다음 교과에서 배우면서 원 끝낼 거예요. 됐죠? 어, 그러면 끝내는 기념으로 어, 잠깐만 끊자. 고생했어. 응. 그리고 이제 문제풀이 조금만 더 진행하자.